안녕하세요. 치유의 식탁 마리아입니다. 오늘도 음, 자기사랑으로 여러분한테 왔는데요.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어떻게 지내셨어요? 가족들하고 맛있는 거 드셨어요? 음, 크리스마스 이브 마지막 시간도 잘 보내시기를 바라고, 어, 여러분하고 함께 자기사랑을 세 번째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어, 어, 레스트, 레스터 레븐슨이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당신은 어떤 사람이고 싶으세요? 그냥 착한 사람? 좋은 사람? 음, 똑똑한 사람? 똑부러진 사람? 음, 저는 지혜로운 사람이고 싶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에게 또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요. 어, 레스터 레븐슨이 죽음의 문턱에서 삼 개월 만에 깨달은 이, 어, 자기사랑 비법을, 음, 여러분도 실천을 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혹시 여러분 그 의식혁명의 데이비드 호킨스 알고 계시나요? 이분께서 이 책, 이 자기사랑을 실천하시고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 데이비드 호킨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저 데이비드 호킨스는, 어, 편두통, 통풍, 심각한 저혈, 저혈당뿐 아니라 몇 가지 질병으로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자기 사랑을 시작하자 신기하게도 수술해야 될 상황들이 사라졌고 그 후로 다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 증상들이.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coughs> 네. 여기서 레스터 로버슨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방법이 간단해. 어떻게 하냐면 말이지. 음. 여러분, 내 말 좀 잘 들어봐요. 어, 이 간단한 방법을 당신은 당신 마음이 복잡하기를 바라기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 당신 마음부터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보, 해보, 해보세요 라고 이야기해요. 당신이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음, 복잡한 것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생각 너무 많이 하죠, 사실. 그렇지 않아요? 생각이 너무 많아서 복잡한 거 아닌가요? 음, 이렇게 말합니다. 복잡하게 보이는 것이 무엇이든지 사실 그것 자체는 복잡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거는 복잡하게 만드는 거는 여러분의 마음이 복잡한 것뿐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때요? 맞지 않나요? 여러분이 스스로 꽈배기처럼 꼬아서 이렇게 요만한 거를 크게 부풀려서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그치요? 음, 어떻게 설명을 해드리면 간단할까요? 여기서 더 붙여서 설명을 하십니다. 이백칠십팔 페이지인데요. 사람이 음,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사랑을 하지 않기 때문이래요. 그래서 불행한데요. 불행의 길로 가고 있대요. 사랑을 하지 않은 감정은 당신을 불행, 불행하게 만들고 그 불행을 지속시킵니다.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해결책은 아주 단순해요. 어, 그냥 사랑하지 않는 감정을 흘려보내세요. 사랑하지 않고 있는 감정을 그냥 흘려보내세요. 그리고 사랑을 가지세요. 라고 이야기해요. 갖는 거 누가 가질 수 있어요? 내가 가질 수 있잖아요. 맞죠? 그런데 우리는 가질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비사랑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는 게 되는 거예요. 음. 볼게요. 이 비감정들과 불만스러운 감정들을 그냥 흘려보내면 당신은 사랑과 행복을 가질 수 있어요. 아니, 가질 수 있는 게 아니라 가질, 당신이 가져요, 그냥. 생각의 한 끗 차이예요. 진짠데? 진짠데? 생각의 한 끗 차이인데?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걸 저는 진짜 요즘 하, 그러니까 매사, 매일, 매일, 매 순간을, 저도 사실 매 순간 부정적인 감정들이 올라와요. 네, 이거를 전환하는 거죠. 나는 부정을 일도 허락하지 않겠다. 매 순간. 자, 오늘도 여러분의, 여러분의 언어만으로 부정을 허락하지 않겠다는 거를 제스처든 뭐든 취해보세요. 이렇게 하든지 부정적이 올라왔을 때. 이해되셨어요? 꼭 실천하세요. 아셨죠? 빠이빠이.